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2 재평가받고 있는 영웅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 영웅들이 조금 인기가 많아져가지고요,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첫 번째 영웅부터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영웅은 저도 요즘에 이제 육성을 고려하고 있는 챙첸입니다. 처음에는 사실 이제 챙첸이 좋다라는 이야기는 많이 있었지만, 실제로 이제 셰인을 키워야 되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셰인에 좀 투자를 많이 해야 되는 상황이 와버렸고, 그로 인해서 이제 챙첸이 거기에 조금 가려진 부분이 있었었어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육성이 이제 대부분 유저분들이 이제 셰인을 키우고 나니까 다른 딜러를 조금 키워야지 하면서 이제 요즘에 재평가받고 있는 게 챙첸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챙첸 같은 경우에는 좋은 점이 자체적으로 자신의 이제 공격 속도를 증가시킬 수가 있고, 패시브 같은 경우에는 치명타 확률이 또 증가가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치명타에 자유로워질 수가 있는 거죠. 보통 이제 딜러들은 치명타 장비를 좀 껴야 된다면은 이제 챙첸 같은 경우는 공장비를 좀 껴가지고 그 데미지를 조금 더 극대화시킬 수 있다는 효과, 그리고 이제 이 저지불가가 상당히 좋죠. 그래서 요즘에 이 저지불가가 또 PVP에서도 인기가 많아요. 밍이 그나마 이제 PVP에서 큰 사랑을 받고 있는 게 이제 저지불가로 인해서 그걸로 이제 한 방에 조금 쓸어버릴 수가 있다 보니까 인기가 좋은데, 얘도 이제 저지불가의 이제 기절을 가지고 있고, 여기 보시게 되면 공격력 감소를 또 가지고 있어서 공감을 또 가지고 있다라는 아주 좋은 장점. 거기다가 이제 마지막 궁극기 같은 경우에는 방어 무시로 이제 상대방이 이제 방어력을 무시하고 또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엄청난 또 폭딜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셰인을 능가하는 딜러가 요즘엔 챙첸이다라는 이제 평가가 있으면서 이 희귀 플러스이지만은 이제 얻게 되면 키우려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영웅으로 이야기해보게 되었고요. 두 번째 영웅은 제가 어제도 잠깐 이야기를 했던 이제 미스벨벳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챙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키우려고 한다면은 이제 희귀 플러스이다 보니까 육성이 조금 난이도가 있잖아요. 그렇다고 쉔 외에 다른 또 딜러를 안 키울 수는 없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원거리 딜러를 조금 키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요즘 메타에서는 좀 원거리가 좀 이점이 많기 때문에 원거리 딜러를 찾던 와중에 나온 게 이제 미스벨벳입니다. 완전 원거리라고 보기에는 조금 그렇지만 그래도 근접보다는 확실히 좀 먼 사거리에서 이제 공격을 하면서도 이미 익히 말씀드렸던 것처럼 패시브가 상당히 좋죠. 방어무시 효율 증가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방어무시로 인해서 이제 데미지를 극대화시킬 수 있다라는 장점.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이제 결투장 장비 같은 거를 착용을 해주시면 더 좋겠죠. 결투장 장비가 이제 방어무시하고 이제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장비를 껴주면서 이제 치명타 장비하고 같이 이제 콜라보를 하게 되면은 데미지를 좀 극대화시킬 수 있는, 아무래도 데미지 자체가 다 괜찮죠. 이제 단일기로 해가지고 엄청난 포티를 줄 수가 있기 때문에 딜량도 다 대부분 500%가 넘어요. 그리고 이제 궁극기 같은 경우에는 체력 대비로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요게 진짜 꿀이죠. 저번에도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델론지가 딜량이 되게 좋은 점이 요거 때문이거든요. 근데 요거를 또 이제 미스베브 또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잘 키워놓게 되면은 이제 폭딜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요즘에 되게 고평가 받고 있는, 그리고 재평가 받고 있는 이제 단위 딜러라고 생각을 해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그 옆에 있는 바로 클레어입니다. 전설 클레어 아니고요, 고급 클레어입니다. 처음에는 그냥 단순히 이걸로만 사용을 했죠. 그냥 이런 효과 해죠. 그리고 그 이제 보스를 깨는 데 있어서 고르곤 깰 때만 이제 잠깐 사용이 되는 그런 영웅으로 평가를 받다가 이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이 치명타 버프도 너무나도 좋고, 그리고 얘가 이제 성기절을 날릴 수가 있다 보니까 요즘에 PVP meta에서 거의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영웅이 되었죠. 그러면서 뭐 이제 50렙까지 꼭 키워야 되는 필수 영웅이 되었다라고 이야기가 있을 정도예요. 그러면서 진짜 최근에는 가장 어떻게 보면은 많이 사용이 되고 있고 고평가 받고 있기 때문에 재평가를 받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클레어를 이야기해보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한 명이 조금 남았는데요. 마지막 한 명은 최근에 리메이크가 된, 아, 리메이크는 아니죠. 개선이 된 연희입니다. 저도 얻고 싶은데 요즘에 0tier로 평가를 받고 있죠. 진짜 이제 연희 같은 경우 꼭 얻어야 된다는 이야기가 있을 줄은 처음에는 그냥 약간 쫄짝이 여왕, 그냥 방정 필드에서만 좋은 정도였는데 지금은 뭐 사거리도 늘어나고 이제 딜량 자체도 어마무시해지고 그러면서 PVP에도 좋고, 그리고 일반 컨텐츠 진행할 때도 단일 딜러로서, 이게 딜러로서 이제 원거리 딜러로서 엄청난 이제 딜량을 뿜어내다 보니까 요즘에 진짜 <laughs> 연희가 있고 없고의 차이를 이제 느낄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이제 연희 파괴력이 점점 점점 더 급상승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특히나 이제 궁극기의 실현 속도가 빨라지게 되면서, 시전 속도가 빨라지게 되면서 요 폭딜이 이제 어마무시한 범위로 이렇게 들어간다는 점, 그리고 얘도 뭐 잘 아시는 것처럼 뭐 기절했다가 이제 반감을 또 가지고 있어가지고 이 반감으로 인한 이득도 또 챙길 수가 있다 보니까 요즘에 연희가 진짜 미쳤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희를 저도 얻고 싶은데 언제쯤 얻을 수 있을지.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잘 아시는 것처럼 패시브가 기본 공격 시 대상을 중심으로 원형, 그러니까 범위 공격을 또 해줄 수가 있어서 그래서 원래 이제 쫄짝이나 이런 데서도 좋았는데 이런 이제 시너지들이 이제 개선이 되면서, 그러니까 상향이 되면서 완전히 지금 떡상을 한 상태라 가지고 최근에 진짜 재평가를 받고 있고 가장 어떻게 보면 사랑을 받고 있는 영티어 영웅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요즘에 최근 재평가 받고 있는 영웅 관련된 이야기 해보았는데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